또 한 군데가 있다면서요? 우리 포항의 미래를 볼 수 있는 곳 어딘가요,
예.
어.
교수님?
육지로 우리가 한번 들어가 가지고요. 신흥동 저 철길로 좀 한번 안내를 하고 싶습니다.
신흥동 철길이요?
어.
신흥동 철길. 예.
그곳에는 어떤 게 있길래 저희가 거기로 가는 거죠?
그 신흥동 같은 경우 이제 도심부에 아직 남아있는 하나의 조그만 마을이에요. 그래서 그걸 재생함으로써 이제 도심부 재생에 이제 좀 큰 활력을 얻게 되는 좀 그런 사업이 되겠고, 또 하나 이게 중요한 거는 북쪽으로 이제 들어가는 그린웨이 구간인데 그 그린웨이가 이제 시작되는 시점입니다.
네. 음.
그래서 포항의 또 육지를 향하는 그 변화가 또 시작되는 굉장히 중요한 또 이제 시발점이 아니냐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어요.
어. 어.
사실 신흥동 같은 경우는 이제 중앙동 근처이기도 하지만 저희들이 차를 타고 지나다니기만 하고 자세히 좀 들여다보지는 못했던 동네이기도 해요.
음. 맞습니다. 잘 몰라요.
예, 그게 숨겨져 있던 동네죠.
네.
철길 때문에 그동안 숨겨져 있었고 그 뒤에 또 바로 서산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사실 거기 들어갈 일이 없는 동네였는데 도심부에 가까운 마을이 사실 굉장히 좀 살기 좋은 마을이거든요.
음.
그래서
네.
그렇죠.
그 마을을 어느 정도 정비하고 또 그 마을 한가운데를 그린웨이가 딱 관통한다고 했을 때 아우, 그 마을의 환경이 진짜 크게 달라질 거다. 그리고 그 마을의 활력 때문에 또 도심부가 힘을 얻게 될 거다.
어.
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
저희 처음 부분에는 저번에 그리고 이런 가고 있습니다라고.
두 번째 방에서요.
세 명이